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맛집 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박재연의 건강 상태가 심각하게 악화된 모습을 보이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한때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무대를 장악했지만 최근 그의 지나치게 마른 몸매와 지친 표정이 무대 위에 드러나면서 팬들과 대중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그를 이토록 지치게 했을까요? 먼저 박재연의 건강 상태가 악화되었다는 신호는 그의 외모에서부터 명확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로 사랑받았던 그였지만 최근 들어 그가 무대 위에서조차 지쳐 보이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걱정을 안기고 있습니다. 그가 과거에 보여주던 힘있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는 점점 힘을 잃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체력 저하 이상의 문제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지나치게 마른 몸매는 더 큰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물론 의료 전문가들마저도 그의 상태에 대해 심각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급격한 체중 감소와 피로감이 스트레스와 과도한 활동으로 인해 발생한 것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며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다는 경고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의 체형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문제를 넘어 신체 내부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박재연의 체력 저하가 무대 위에서 명확히 드러나고 있다는 점도 그의 건강 악화를 더욱 두드러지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과거에는 노래와 춤 모두에 전념하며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주던 그였지만 최근 공연에서는 공연 도중에도 피로한 기색이 역력하게 힘을 잃은 듯한 모습이 자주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의 몸이 이미 한계에 도달했음을 나타내며 지속적인 무대 활동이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의료 전문가들 역시 그가 겪고 있는 변화에 대해 상당한 경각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건강이 단순한 피로의 문제가 아닌 심각한 위험 수준에 도달해 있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과도한 체중 감소와 피로 누적이 그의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박재연의 건강 악화의 주요 원인은 그의 지나치게 빡빡한 스케줄로 인한 체력 소모와 피로 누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다양한 방송 출연과 콘서트 일정이 연속적으로 잡히면서 그의 하루는 쉬지 않고 움직이는 톱니바퀴와 같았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할 겨를도 없이 스케줄을 소화해야 했기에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가 한계에 다다른 것입니다. 체력은 지속적으로 고갈되어 가고 있었고 이러한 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 저하로 고스란히 나타났습니다.
박재연이 무대에서 겪는 피로와 지친 표정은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현실이 되었고, 팬들은 그의 열정을 존중하면서도 건강을 우선으로 고려해 스케줄을 조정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까지 그의 무리한 스케줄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박재연의 매니저와 스케줄 담당자들이 그가 감당할 수 없는 과도한 일정을 조정하지 않는다면 그가 겪을 후유증은 단순히 일시적인 피로를 넘어 장기적으로 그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도 걱정이 가득한 주제이며 그가 건강 회복 없이 현재의 활동을 강행할 경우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을 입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더 오래 활동하고 무대 위에서 밝은 모습을 보이길 원하지만 건강을 희생하면서까지 일을 지속하는 것은 아무리 열정이 있어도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은 그의 몸과 마음이 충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일정을 조절해야 한다는 요구를 강하게 표명하며 매니저와 주변 관계자들이 박재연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박재연의 건강 악화에 대한 소식이 퍼지자마자 팬들은 그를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지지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충분한 휴식과 회복의 시간을 가지길 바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팬카페를 통해 그가 건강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일정 조정을 요구하는 한편 그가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건강을 되찾기를 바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상에서는 지금 당장 멈추고 쉬어야 한다는 의견이 대세를 이루고 있으며 이는 박재연의 건강 회복에 대한 강한 염원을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박재연의 건강 상태에 대한 경고는 팬들뿐 아니라 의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그가 누적된 피로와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으며 이는 다양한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을 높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도한 피로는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가 즉각적인 휴식과 건강관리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그의 과중한 스트레스가 면역력을 급격히 저하시켜 다양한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고 있으며 이는 정기적인 활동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로 지적됩니다. 따라서 박재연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갖고 회복에 전념해야 한다는 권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재연은 그동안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그는 피로를 무릅쓰고 무대에 오르며 팬들을 위한 사랑과 열정을 보여주었으나 이 열정이 오히려 그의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가 더 이상 자신의 건강을 희생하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그의 음악과 예술을 지속하기 위해 잠시 멈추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온라인을 통해 그의 회복을 위해 그의 매니저와 스케줄 조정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명하고 있으며, 그가 충분히 쉬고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재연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이 깊은 애정을 가진 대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재연의 건강 회복을 위한 팬들의 응원과 지지는 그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으며, 이는 그의 회복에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더 이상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건강을 챙기면서도 꾸준히 예술 활동을 이어가길 바라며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응원과 지지는 그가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헌신적인 마음과 열정을 소중히 여기며 그가 건강을 회복한 후 더욱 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는 박재연이 트로트 가수로서가 아닌 사회적 헌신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박재연은 현재의 건강 문제에도 불구하고 어린이를 위한 커뮤니티 프로젝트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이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자라도록 돕기 위해 장학금을 제공하거나 놀이 공간을 마련하는 등 다양한 지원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따뜻한 마음씨와 사회적 헌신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성공을 넘어 사회적 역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 그의 진정성을 느끼고 있으며 그를 더욱 특별한 인물로 바라보게 됩니다. 현재 박재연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 회복입니다. 그의 헌신적인 마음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지만 그것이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이루어져야 할 것은 아닙니다. 매니저와 스케줄 담당자들은 박재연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그의 과도한 일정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